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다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의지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마음을 살펴주시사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부르짖는 자 있다면 회복되게 하시고 가정의 복음화를 위해 부르짖는 자 있다면 주님께서 우리의 부모와 자녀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환경의 한계로 고통받는 자 있다면 저들의 인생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통하여 진행되는 성품 큐티의 말씀을 많은 이들이 묵상하게 하시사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의 인격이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땅 가운데 많은 죄와 악들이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천 번째 예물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의 영광을 위하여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함께 올려드리는 간절한 기도를 주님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이 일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가 오백십 장, 찬송가 오백십 장 하나님의 진리 등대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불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 죄의 밤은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팔 절, 구약성경 천이십이 면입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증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을 보면은 고레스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고레스는 바사 제국, 페르시아 제국 안에 있던 나라 중에 작은 나라인 안산의 왕 캄비세스 일 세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그는 부친이 죽은 후에 바사의 왕위를 물려받게 되고 그 이후에 바벨론 제국까지 정복을 하게 됩니다. 그의 피정복민에 대한 정책은 다른 왕들과는 달랐다라고 합니다. 그동안 앗수르와 바벨론, 바사의 모든 정복자들은 피정복자들을 포로 삼아 자기의 나라로 끌고 오는 이주 정책을 사용했고 그 나라의 모든 종교를 말살하는 정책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고레스 왕은 피정복민을 본토에 살게 하고 피정복민의 종교를 다 허락해주는 유화 정책을 사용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 이방 나라, 이방 민족의 왕인 고레스에 대하여 호칭하기를 나의 목자라고 말합니다. 이사야서 사십오 장 일 절에서는 고레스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기름 부음 받은 고레스의 오른손을 붙잡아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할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사십오 장 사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불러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너에게 칭호를 주었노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지금 이 말씀을 통하여서 왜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나의 목자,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호칭하셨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왜 하나님께서 고레스에게 왕권을 허락하셔서 세계를 지배하는 나라의 왕이 되게 하고 당시 세계의 패권자 바벨론 제국을 하룻밤 사이에 고레스의 수중 안에 들게 하셨는지를 우리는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그 확실하고 분명한 이유와 목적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내 이름을 불렀다. 하나님께서는 고레스의 이름을 부르시고 나의 목자라고 하는 호칭을 주심은 이 이방 나라의 왕인 고레스를 통하여서 주님의 일을 이루시고 그리고 그를 통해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 안에 있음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사야서는 이사야는 기원전 육백구십오 년경까지 살아있던 것으로 추정을 하니 이 예언은 고레스가 태어나기 전 약 백 년 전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장차 고레스라고 하는 왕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성전이 재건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성취될 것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이사야를 통하여서 백 년 전부터 예언한 예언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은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절대로 놓칠 수 없는 소망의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이 예언의 메시지가 성취될 것을 바라보면서 정말 이 사람들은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칠십 년의 포로 생활 동안에 이 약속을 붙잡고 조국을 그리워하면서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포로 생활 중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성취가 이루어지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던 중 정말 주전 오백삼십팔 년에 바사왕 고레스가 일어나서 갈대아 바벨론을 정복하고 이스라엘의 해방을 선포함으로 오늘 예언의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실제로 성취하신 것입니다. 고레스는 매우 감동적인 칙령의 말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전합니다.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나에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는 이 조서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내립니다.
고레스 왕의 이 조서가 내려지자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고향 예루살렘에 돌아가 여호와의 성전을 재건하려고 하는 마음이 간절한 사람들이 모두가 다 일어나 떠날 채비를 챙기게 되고, 그리고 바사에 살고 있던 바사의 사람들은 저마다 은그릇, 황금, 보물, 물건과 짐승을 가지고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며 그들에게 짐승을 주고 예물을 챙겨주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고레스 왕은 나라의 재무장관에게 명해서 느부갓네살이 빼앗아 왔던 예루살렘 모든 성전 기구들을 다 그들에게 돌려주라고 명을 내립니다. 그리고 세스바라, 세스바살이라고 하는 자를 귀한 민들의 대표자로 세워서 모든 것들을 그에게 맡기고 인솔자로 삼았습니다. 세스바살은 왕으로부터 받은 예물과 이웃들로부터 받은 말들과 약 오만 명의 귀한 민들을 인솔해서 먼 길을 다시 떠나게 됩니다. 유대인의 귀환과 성전 재건은 오늘의 예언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킨 결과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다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직접적으로 이 땅에 개입하시기보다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아래 세상의 것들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역사를 세워가시고 사람들에게 깨달음을 줄 수 있음을 보게 됩니다. 유다 백성이 우상숭배로 하나님을 떠났을 때에는 징계하시기 위해서 바벨론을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칠십 년 동안 회복시키고 연단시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드셨죠. 하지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과 그의 군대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한 채 그들의 정욕과 욕망대로 하나님의 성전을 모욕하고 피정복민들을 마음껏 핍박하자 하나님께서는 악한 바벨론을 또한 심판을 하십니다. 이 바사의 고레스 왕을 일으켜 바벨론을 정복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인 유다 백성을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를 통하여서 징계를 하시고 바로 세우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한 채 또 사람들을 지나치게 핍박하고 타락하는 이 바벨론을 바벨, 바사를 통하여서 심판하시고 이 바사왕 고레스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오시게 하시기 위해서 그에게 또한 주의 감동을 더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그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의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시고 이 땅의 것들을 이용하십니다. 성경에는 고레스처럼 하나님의 선한 도구의 역할로 쓰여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에서 이 악한 도구가 되기를 자처해서 불의 가운데 쓰여지게 된 사람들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예를 들면 구약의 아합왕이나 신약의 가룟 유다, 헤롯, 빌라도와 같은 사람들, 이 사람들은 불의의 도구, 악한 도구로서 쓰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모름지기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쓰임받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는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워지고 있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주의 선하신 뜻을 이루시고 계십니다. 저는 제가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일을 이 땅 가운데 힘들지만 정말 멋지게 이루어내어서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고, 하나님 앞 사람들에게는 감동을 줄 수 있고 사람들의 마음에 상처와 사망이 아닌 생명과 위로를 주는 그런 사람이 바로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에 고레스와 같이 하나님 앞에 그 이름이 불려서 하나님의 기쁨을 이 땅 가운데 복되게 성취하는 사람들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저의 믿음 없는 말이고 이미 그러하신 분들이 세워져 있고 그렇게 살아가시면서 많은 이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칭찬의 말씀을 이미 들으시며 살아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주께서 세우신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우리 교회와 가정 가운데 복되게 이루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주의 거룩하시고 선하신 뜻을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과 이 땅에서의 일들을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이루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 나라의 왕, 이방 민족의 왕인 고레스를 사용하시고 택하셔서 이 땅 가운데 주의 일을 이루신 것처럼 하나님, 내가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오니 내가 하나님의 일을 근면하여서 이 땅 가운데 성실하게 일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나를 통하여서 일하시고 나를 통하여서 주의 복음이 이 땅 가운데 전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게을러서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지 못할지라도 주님, 주의 역사를 이 땅 가운데 이루기를 원하는 교회가 우리 교회고, 그렇게 쓰임받기를 원하는 이들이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불러주셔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그 주의 말씀을 듣겠나이다. 우리 가운데 주의 성령을 부어주셔서 능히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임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성취하게, 하나님의 뜻을 기쁨 가운데 성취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이 만물의, 만물이 주의 섭리 아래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짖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